예, 일 세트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일 번 문제에서 문제가 뭐였냐면요. 어, 在招聘时男的会考虑什么?招聘, 초빙, 사람 뽑는 거죠. 사람을 채용할 때 남자는 어떤 걸 더 중점적으로 보는가라고 물어봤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 봐보시면 我看重组织的多元化 라는 말 써요. 그쵸? 조직의 다원화, 다양화된 걸 나는 좀 더 신경을 써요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쵸? 음, 그렇게 돼서 이십일 번의 답은 A가 되겠죠. 그쵸? 이십이 번 문제에서는요. 문제에서는 뭐를 물어봤냐면 이십 번 문제에서 男的认为什么意味着企业的成功? 무엇이 기업의 성공을 의미하느냐라고 물어봤잖아요. 그쵸? 여기에서 남자가 뭐라고 이야기해요? 营业额的增长时, 영업이익으로 성장했을 때 我才会得到回报. 그쵸? 우리가 노력한 것에 대가를 얻는다. 这才意味着 이것이 비로소 뭘 의미한다? 企业的成功, 기업의 성공을 의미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이십이 번의 답은 C가 됐습니다. 이십삼 번의 답은요. 문제가 企业的生命血液是什么? 기업의 생명의 혈액은 뭔가? 라고 물어봤잖아요. 그쵸? 이건 그냥 딱 답이 나오죠. 创新이라고 그냥 대놓고 이야기하죠. 혁신, 그쵸? 그래서 이 혁신, 혁신이다. 그리고 创新是我们企业的生命血液, 그쵸? 그래서 이 표현을 썼기 때문에 이걸 잡아주셨으면 됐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십사 번 문제에서 去年企业市场份额,市场份额 하면은요, 시장 점유율을 이야기해요. 시장 점유율이 줄어들었는데 그 원인이 뭐냐라고 물어봤죠. 그쵸? 음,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봐보시면 뭐라고 나와요? 아, 因为原料涨价等因素, 그쵸? 그래서 원료 등이涨价, 가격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런 요소 때문에 我们将产品提价, 提价 가격을 인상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제품 가격을 인상해서 이 그렇게 하면서 뭐 했다? 保护财务, 재무 상태를 보호하려고 했다. 그래서 시장이 缩水, 점유율이 좀 市场份额缩水,缩水 좀 줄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가격이 올라서가 답이었겠죠. 음. 그래서 답은 이십사 번의 답은 D가 되겠죠. 이십오 번에 문제가 뭐였냐면요. 产品向纵向, 横向하고 纵向이 나와요. 纵向은 종적이잖아요. 이렇게 横向은 횡적으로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延伸이라는 거는요, 확장되고 커지는 걸 이야기해. 제품의 라인업을 넓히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무엇을 가리키냐라고 우리 물어봤죠. 그쵸? 그랬더니 아저씨가 뭐라 그래요? 纵向하고 横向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综上指研发,研发는 研究和发展이에요. Research and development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高端端은 end, high-end 제품들을 좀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쵸? 그래서 또 深度도 이야기도 했었고 横向,纵向,深度 이렇게 이야기했죠. 그래서 横向은 비슷한 가격대에 비슷한 라인들을, 그리고 纵向은 이렇게 좀 더 더 high하게, 그쵸? 그리고 또 가성비 좋은 걸 만드는 걸 深度라고 이야기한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음, 그쵸? 그래서 이십오 번의 답은 B, 开发高端产品이 되겠습니다. 그쵸? 이십육 번, 삼십 번에서는요, 문제가 뭐였냐면 摄影师 photographer, 이 촬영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 너무 쉬웠죠? 이천구 년부터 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我最开始接触,接触는 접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천구 년이었다, 그쵸? 어, 师자가 이 师자로 바꿔주는 게 더 맞겠네요. 摄影师, 그쵸? 이천구 년, 이천구 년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내가 촬영을 접한 건 이천구 년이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음, 그래서 답은 이십육 번의 답은 A가 됐고요. 이십칠 번은요. 이십칠 번의 문제에서 女的拍的旅行婚纱照, 旅拍라고도 하는데 여행 웨딩을 찍어요. 여행 가서 웨딩 photo를 찍는 것에 是什么风格?风格 하면 스타일을 이야기하죠. 그게 어떤 스타일인가요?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음, 여기서 이야기 나오죠. 음, 뭐라고? 그래서 所以如果说如果真要说风格的话, 야, 스타일을 말해야 한다면 我觉得我拍的旅行婚纱照更注重注重더 포인트를 둔다. 故事性 스토리적인 부분에 나는 더 포인트를 둡니다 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십칠 번의 답은 D가 되겠죠. 그리고 이십팔 번 봐보시면은요. 이십팔 번 문제에서는요. 在给新人拍照前女的会怎么做?新人 하면 신혼부부예요. 신혼부부에게 받기 전에 뭐를 한가? 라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죠. 在拍摄前给他们一些建议，这样他们会更加信任我. 더더욱 나를 信任, 더욱더 신임해준다. 이 말은 뭐예요? 신혼부부들로부터 자신이 더욱더 신뢰를 얻는다 말이 되겠죠? 그래서 取得信任的信任이 되겠죠? 信任的信任. 음. 자, 그리고 이십구 번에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요. 女的为什么说自己很幸运? 자기가 왜 행운이라고 이야기하나? 라고 이야기하죠. 그쵸? 여자가 왜 나는 행운인가? 라고 했을 때, 음, 그쵸? 처음에 나오죠? 我很幸运，当我接触摄影后, 내가 이 촬영을 접한 다음에 没有任何东西束缚我，束缚啊，束缚 뭐죠? 속박하다, 제약하다는 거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그런 没有禁锢, 나를 얽어매는 게 없기 때문에 나는 就会进步 발전할 수 있었다 라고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쵸? 자신을 얽어매는 것들이 없다. 나를 제약하는 게 없다. 그래서 이십구 번 답은 不受约束.约束가 우리나라 말하는 약속이지만 중국어는 구속, 제약의 의미예요. 그리고 여자에 대해서 맞는 거는 물어봤을 때 이게 앞에 딱 나오죠. 상당히 앞부분에서 我很喜欢冒险. 그쵸? 이 부분 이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 부분 같은 경우는 순서대로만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니라 앞에 것도 나오기 때문에 항상 뒤에 부분들을 들으시면서도 앞, 그러니까 앞에 부분 들으면서 뒤에 보기도 좀 함께 보고 가시는 게 좀 중요하겠습니다. 삼십일 번, 삼십삼 번 봐보시면은요. 삼십일 번에 지샹왕 为什么不高兴了? 왜 기분이 안 좋았니? 왜 안 좋았을까요? 그리고 田丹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深的拥戴,拥戴, 뭐 爱戴 하잖아요. 그러면 아랫사람부터 큰 옹호와 사랑, 지지를 받았다. 그래서 齐国老百姓的 사랑을 받았다라는 게 마지막 삼십삼 번 문제 답이었고요. 삼십이 번에는요, 삼십일 번은요. 그래서 지샹왕 本来就担心 원래 걱정을 했네. 田丹会威胁, 威胁는 위협하는 거죠. 뭘 위협할까봐? 威胁到 뭐까지? 自己的统治, 자신이 통치하는 자신의 왕의 자리를 위협할까봐 이 아저씨가 걱정을 했던 거예요. 그쵸? 제 나라 지샹왕이, 그쵸? 그래서 삼십일 번의 답은 A가 되겠죠. 担心田丹威胁其统治가 되겠죠. 그쵸? 그리고 삼십이 번에 匠人劝, 劝은 권한 거죠. 지샹왕 怎么做 어떻게 하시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죠. 그랬더니 奖励,奖励가 뭐죠? 장려하고 격려해주고 어깨 툭툭툭툭툭 두드려주면서 그렇게 해라 라고 이야기했죠. 그쵸? 그래서 如果您奖励他, 그쵸? 그를 장려해준다면 人们会认为田丹做好事是您教导的结果. 田丹이 좋은 일을 하는 거는 당신이 잘 이끌어줘서 그럴 거다라고 하면 더 감격할 거다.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나오죠. 그쵸? 음. 삼십이 번의 답은 B가 됐고 삼십삼 번 답은 D가 됐죠. 오케이. 그리고요, 삼십사 번, 삼십육 번 봐보시면은요. 음, 삼십사 번, 삼십육 번에서 八字桥因수업 시간에도 설명드렸었는데 因什么什么而得名 뭐 때문에 이런 이름이 붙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팔자교가 뭐 때문에 그런 이름이 붙었나? 처음에 딱 나오죠? 다 因 뭐 때문에 形状 형상이 생긴 게 像八字 팔자처럼 생겨서 而得名 이런 이름이 붙었다. 그리고 그 다음에 布局巧妙 그 배치 자체가 아주 절묘하다라고 이야기가 나오죠. 그쵸? 이런 문제들은 좀 문장이 어려울 때는 그대로 먹여줍니다. 그쵸? 그래서 삼십육 번의 답은 A가 됐고요. 삼십오 번에서는요. 뭘 물어봤냐면 那九根石柱有什么作用? 아홉 개의 돌 기둥이 있는데 그게 어떤 작용을 하냐라고 물어봤죠. 그쵸? 그래서 九根石柱以保证桥身的牢固.牢固는 아주 견고한 걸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다리 자체가 아주 견고하게 하는 것들을 보장하기 위해서 그랬다라고 이야기 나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다시 보시면 삼십오 번엔 B, 삼십육 번엔 A였습니다. 중간중간에 나오는 되게 어려운 표현들은 실제로 시험에는 전혀 안 나왔던 내용이죠. 그래서 항상 듣기를 하실 때 좀 어 너무 어려운데? 라고 하더라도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좀만 참으시면 너무 어려운 내용들은 답을 그대로 불러준다는 거 항상 말씀드렸었죠. 삼십칠 번에 那种列车的最大载客量，载客는 승객 적재예요. 그래서 승객을 실을 수 있는 최대량이 为多少 얼만가 이런 거. 그리고 삼십팔 번에는 关于那种列车的外观可以知道什么 외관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건 뭔가 거의 답을 던져줬죠. 왜요? 앞에 처음에 길게 나와 노 막 하고 있는데 연달아 때립니다. 最大载客量为一千二百六十二人. 그리고 车身 정자 동그라미 쳐보세요. 呈什么什么 하면 어떤 어떤 모습을 띠다란 거죠. 流线型 유선형이다 라고 이미 답이 나왔죠. 그쵸? 그리고 마지막 문제가 약간 어려웠어요. 왜 어려웠냐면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아닌 건 물어봤어요. 삼십구 번에서는 아닌 것. 그쵸? 음. 그래서 下列哪项不是 이런 거 좀 잘 들으셔야 돼요. 아닌 거 물어봤잖아요. 那种列车的优点 그 메리트 장점이 아닌 건 뭐냐라고 물어봤잖아요. 그쵸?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能节约人力资源 인적 자원을 절약할 수 있고 缩短行车间间隔 차량 운행 간격을 단축시킬 수 있고 그리고 避免人为的人为 인위적인 安全隐患 隐患이란 거는요. 안전문제 소지에 있는 것들 어떤 안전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소지를 그런 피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삼십구 번에 아닌 것은 답은 C가 됐죠. 乘坐更加舒适 이런 말은 안 나왔으니까요. 그쵸?
사십 번, 사십삼 번 봐보시면요. 사십 번에 婴幼儿过多的看电视会怎么样呢? 어, 영유아가 티비를 너무 많이 보면 어떻게 돼요? 라고 물어봤죠? 그러면 어떤 결과를 일으켜요? 可能会导致他们出现语迟, 말 트이는 게 느려요. 말이 좀 늦, 더디고 甚至不愿讲话, 심지어 말하기를 싫어할 수도 있대요. 어렸을 때 너무 티비를 많이 보면. 그래서 답은 사십 번에 C가 됐죠. 不愿意说话. 그쵸? 그리고 사십일 번 문제에서 婴幼儿为什么会对能对物体产生认知? 물체에 대해서 어떻게 인지를 하게 되느냐, 인지가 생기는 거니까 어떻게 하게 되느냐라고 물어봤죠. 그래서 여기서도 짠 넘겨보시면 그쵸? 是因为脑细胞受到重复刺激, 뇌세포가 반복적인 자극을 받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쵸? 음, 그래서 사십일 번의 답은 D가 됐죠. 사십이 번 문제에서 专家建议家长怎么做? 야, 그러면 부모님들 어떻게 해야 돼? 라고 했을 때 家长应该加强加强交流죠. 그래서 与孩子直接交流, 아이들과 직접적인 교류를, 중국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교류라는 거는요, 사람들을 만나고 같이 어울리고 같이 놀고 좀 더 더 많이 놀아주세요. 약간 느낌이 交流예요. 중국식으로 이야기했을 때. 그쵸? 음. 사십삼 번에 这段话主要谈的是什么? 음, 그래서 사십 번 답은 C였고 사십삼 번 보시면 婴幼儿长期看电视的坏处, 그쵸? 오랫동안 티비 보면 안 좋아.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우, 지금 찍고 있는데 밖에서 갑자기 노랫소리에 무슨 데모하네요. 아유, 어쨌든 약간 시끄럽습니다. 이거 후 보정 통해서 음을 날리긴 할 텐데 혹시나 좀 남아있, 남아있더라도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사십사 번에요. 关于喜马拉雅山脉可以知道什么? 알 수 있는 건 뭘까? 히말라야 산맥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건 뭘까? 즉, 한 平均每年上升五五厘米, 매년 오 센티미터씩 점점점 높아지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만 미터 넘어버릴까? 아니다. 그래서 叠罗汉 하면은요, 叠罗汉이면 나한이잖아요. 원래 보면 인간 피라미드 쌓기 이런 걸 叠罗汉이에요. 피라미드 쌓는 것처럼. 그래서 아래 다섯 명, 그 다음에 네 명, 세 명 이렇게 올리는 거 있잖아요. 그걸 叠罗汉이라고 하는데, 不用叠叠上几层, 몇 층 안 쌓더라도 底部 아래쪽이 또 会就会因为承受不了压力, 그 압력을 못 받아서 垮台 무너져 버리잖아. 그치? 그래서 그 아래 압박을 받으면 그냥 무너져 버린다라는 거죠. 사십사 번의 답은 그래서 A가 됐고 사십오 번의 답은 物体底部承受承重有限, 무게를 감당할 수 있는 게 제한적이란 거죠. 그쵸? 음.
사십육 번에 문제에서는 뭘 물어봤냐면요. 下列哪项能验证地质学家关于那个极限负荷的推算 거기서 이것들을 검증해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라고 물어봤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십육 번이 아래겠네요. 地球上无 없어요. 过万米的高山 그쵸? 아직까지는 만 미터를 넘은 사람, 산, 산이 없대요. 그쵸? 地球上至今 지금까지 没有万米高山的事实似乎验证了这个推算 이런 추산을 인증 검증해 주는 것 같다라고 했고, 자, 그래서 마지막에 喜马拉雅山脉是山架崩塌还是继续高耸高耸 우뚝 솟아 在地球上 지구상에 只能由后人 우리 후세 사람들이 来见证 그것을 증명 증거해 줄 거다. 아직은 근데 이십오만 년 걸린대요. 이십오만 년. 아휴, 어쨌든 그쵸? 그래서 답은 사십칠 번에 谜라는 말 썼죠. 수수께끼 아직은 잘 모른다 라는 말을 썼네요. 사십팔 번 오십 번에 나온 건 詹森效应이 나오네. 짠선 존슨 효과라는 거래요. 너무 긴장하면 일 말아먹는 거 망쳐버리는 거라고 하죠. 그래서 詹森效应, 效应은 effect예요. 그래서 존슨 효과는 无非是无非 부정 부정 강한 긍정이죠. 다름 아닌 뭐다? 由心理过于紧张 심리적으로 너무 지나치게 긴장해서 导致 어떤 걸 초래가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죠. 그쵸? 그러면 应该如何走出这个怪圈呢? 이런 이상한 상황, 미스터리 서클이거든. 怪圈 하면 왜 자꾸 걸리면 이러지? 자꾸 긴장하면 내가 이렇게 못하지? 이런 걸 怪圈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쵸? 음. 그래서 오십 번에 어떻게 하면 克服詹森效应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오십 번의 답은 D였고, 그리고 사십구 번 문제 当紧张情绪出现时应该怎么做? 자, 긴장감 빡 들었어. 그때는 어떻게 해라? 자, 当紧张情绪出现时可以通过自我暗示 자기 암시를 통해서 자기 암시를 통해서 来调节 그것을 조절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쵸? 음, 그래서 오십 번에 답은 D가 됐습니다. 네, 일 세트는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항상 좀 반복해서 들어보시고 계속해서 좀 청취해 보시는 게 에이치에스케이 듣기 점수를 올리는 비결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